해썹 그림동화 피노키오. 피노키오는 제페토 할아버지를 도와 식품 공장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건강이 나빠진 제페토 할아버지는 피노키오에게 잠시 공장을 맡기고 건강을 회복한 후 다시 공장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제페토 할아버지는 공장을 둘러보았습니다.
피노키오야, 기구들 세척은 했니? 소독은?
네, 다 했어요.
그 순간 피노키오의 코가 길어졌습니다.
어...
흠, 작업장 들어올 때 위생복으로는 갈아입고 들어온 거지?
네. 어...
피노키오의 코가 또 길어졌습니다.
어... 어...
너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구나. 내가 일주일 뒤에 다시 점검할 테니 선행요건 관리에 대해 공부하고 작업장을 관리하거라.
화가 난 할아버지는 공장을 나갔습니다.
선행요건 관리가 뭐지? 해썹 홈페이지에 들어가 봐야겠다.
며칠 뒤 제페토 할아버지가 피노키오에게 물었습니다.
피노키오야, 선행요건 관리에 대해 공부했니?
네, 할아버지. 선행요건 관리에 대해 공부하고 작업장 관리, 위생관리, 제조시설 설비관리, 냉장 냉동시설 설비관리, 용수관리, 보관 운송관리, 검사관리, 회수관리 등을 알게 됐어요.
그 순간 피노키오의 코가 짧아졌습니다.
그래, 그렇다면 선행요건이란 무엇이니?
식품 제조가공 영업장에서 안전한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지켜야 하는 기본적인 위생조건과 방법을 규정하는 기준으로 해썹 인증을 도입하고자 하는 영업장에서 우선적으로 선행되어야 할 사항이에요.
우리 피노키오 공부 많이 했구나. 공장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 그럼 우리 공장을 가동해보자.
네!
피노키오와 제페토 할아버지는 안전한 제품을 생산해 소비자에게 판매하며 행복하게 살았습니다.